저를 설득해 주세요.
더불어민주당의 어른들께서도 배우셔야 될
학생들에 대한 정책 국민학교 수준의
저는 아무래도 당 정책이 되게 많이.
네, 안녕하세요. 저널리즘토크쇼 Z의 박지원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총선 관련 특집 기획 두 번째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청년 당원들 함께 할게요. 어서 오세요. 청년 당원들과 함께 연주 학생 함께 하겠습니다. 연주 학생, 지난번에 어땠어요?
근데 지난번에 저는 되게 그래도 정치의 매력 이런 거 그래도 어느 정도 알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정치의 진입 장벽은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어렵게 생각이 되죠. 그런데 끝난 게 아니죠. 연주 학생이 아까 말해줬듯이 많은 청소년 또 청년들이 각 당의 정책을 들어보면 아직 많이 어렵고 이해 안 되고 그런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당별 청년, 청소년 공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다들 어떻게 오늘 자신 있나요?
정당 보도자료.
어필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규범 학생이랑 상혁 학생은요? 너무 여유로워 보이는 거 아닌가요?
약간 견제하는 거 아니야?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머릿속에 다 있다. 뽑을 필요가 없다.
네.
규범 학생도요?
그렇죠. 네.
오늘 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청년 당원들이 연주 학생께 잘 설명을 해줘서 정치가 청소년들에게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다는 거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나눠볼 얘기, 각 정당별 청년 정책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이제 선거 연령이 만 18세로 낮아졌잖아요. 아무래도 각 정당에서 청년들을 위한 정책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발표하고 있을 것 같아요. 연주 학생은 혹시 뭐 청년 혹은 청소년에 대한 정책 들어본 거 있다 이런 거 있어요?
근데 사실 약간 이런 말 하기 부끄럽긴 한데 저는 막 각 당별로 막 청년, 청소년 정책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들어본 적이 없다, 잘.
네.
우리 역할이 크네요, 우리 세 친구의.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셉, 17세 연주를 설득하라 입니다. 연주 학생은 지금 당장 선거권은 없지만 미래 유권자고 또 각 정당이 지지해주길 바라는 10대 청소년이잖아요. 그래서 이 청년 당원들이 연주 학생을 설득하기 위해서 각 당의 청소년 정책을 다 이렇게 보도자료 뽑고 머릿속에 넣어왔습니다. 총 세 가지 주제, 교육, 여성, 그리고 20대가 될 연주를 위한 정책을 차례대로 말해줄 텐데요. 들어보고 연주 학생이 정말 10대인 나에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정책 혹은 정당은 무엇인지 말을 해주면 됩니다.
음, 저를 설득해 주세요.
<laughs> 먼저 정당별 첫 번째 정책, 교육입니다. 태진 학생부터 먼저 시작을 할까요?
네. 일단 아무래도 그 대학교에 올라가면서부터 비용적인 면이나 또는 받는 교육의 질면이 확 달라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현재 더불어민주당은 이렇게 국립대 교육의 질을 높이고 관련 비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공약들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일단은 전국 28개의 국립대학에 총 6,400억 원 정도의 투자액을 통해서 교육 인원도 확충을 하고 뭐 도서관이나 어떤 장서 같은 것도 마련을 하고, 오래된 대학들은 특히 노후시설들이 많다 보니 그런 것들을 개보수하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립대학이 결국 우리가 대학교만 다니는 게 아니라 취직도 하는 취업 준비생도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학과 그 대학에 있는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그 지방자치단체의 지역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산업군과 연계를 해서 지역 경쟁력이 그 대학의 교육력, 대학의 산업과 함께 연결될 수 있도록 지금 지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더불어서는 방송통신대와 야간 로스쿨을 운영을 해서 조금 더 로스쿨의 교육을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저렴한 비용으로 누릴 수 있게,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법조인과 법조 전문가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게 그 관련 법, 제도, 정책을 공약으로 삼아서 이번 21대 국회 총선에 임하고 있습니다.
많은 공약들이 있었을 텐데 태진 학생이 이걸 딱 교육 쪽 분야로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대학 교육이 결국 고등학교, 중학교 교육하고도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고, 공부를 하는 모든 친구들, 학생들, 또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청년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슈인 것 같아서 대학 교육에 대한 공약을 잘 찾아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더 교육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대학을 많이 만들어 주자라는 입장인가요?
네.
연주 학생은 솔깃한가요?
근데 아직까지는 막 크게 크게 솔깃하진 않는 것 같아요.
더 공부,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태진 학생의 이런 공약, 주 학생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6,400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결국에는 다 세금입니다. 저희들이 갚아나가야 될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 정부의 부채가 전 정부의 2배를 넘는다고 해요. 지금 700조예요. 지금 실제 경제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게 부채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를 봤을 때 IMF가 다시 돌아올 수가 있다는 거죠.
정부가 부채가 생길수록 그 돈이 민간 사회에 더 풀려 있다는 거거든요. 그 부채 비율은 결국 조정해 나가면서도 세금을 걷어서 더 효율적으로, 더 적극적으로 쓰는 것이 국가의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 부채 비율을 가지고 IMF 사태까지 어떤 과장적인 발언은 어떤 선거를 준비하는 정당에게는 맞지 않는 거 아닌가.
시작부터 팽팽합니다. 부채를 잘 관리를 하면서 충분히 지원할 수 있다. 아니다. 아직 더 급한 게 더 많다.
네, 그렇죠. 좀 시기상조가 아닌가.
네, 그런 입장이고 상혁 학생은
국공립대학 강화를 일단 이야기한 부분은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요. 민주당의 입시 정책은 어떤 게 있는가가 조금 궁금한 점입니다.
사실 민주당은 문재인 대통령을 배출해서 정부를 운영하고 있고, 때문에 교육부도 운영하고 있는 정부의 여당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교육부에서는 입시에 관련해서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을 이미 작년 11월에 이미 발표를 하셨는데요. 그런 식으로 대입제도는 이미 개편 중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다음에 규범 학생 가져온 정책 설명을 좀 들어볼게요.
태진군이 이제 너무 많이 말씀을 해주셔갖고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에는 대입 수능 시험 중심의 정시를 대폭 확대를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언론에서 최근에 대입 문제가 정말 많이 대두되고 있어요. 대입 정시 확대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돼가고 있어요. 2020학년도 수시 모집의 비율 같은 경우가 지금 77.3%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일반 전형에서 대학 수능 수학능력 시험으로 선발하는 모집 인원 비율을 대폭 상향하겠다라는 공약을 냈고, 단 학생 충원이 어려운 지역에 있는 예체능계 이런 대학들은 별도의 규정을 함으로써 특별 전형의 기회는 유지하겠다라는 공약입니다.
근데 정시가 너무 막 비율이 높아지면 학생들을 평가할 수 있는 방향이 너무 한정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정시와 이런 수시에 적정한 비율을 맞춰야 될 것 같고,
수시 내에서도 좀 변화가 필요하다.
네네.
거죠. 그럼 태진 학생 뭐 이렇게 꾸물꾸물 하는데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나 봐요.
이미 대입 비율에 대해서는 이미 작년부터 교육부에서 시행을 한 단계에 있습니다. 이미 행정 단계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래통합당이 그저 교육정책을 단지 대입 비율 문제를 가지고 이것이 중요한 교육 공약이라고 내놓는 것 자체가 그 이상의 교육 문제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아직 부족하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럼 상혁 학생은,
저는 입시 공약 자체가 수시, 정시, 비율 노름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저는 공정이라는 말이 굉장히 허황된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본인이 얻은 성과가 반드시 본인의 능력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회 경제적 기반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입시 제도를 이야기하면서 공정을 이야기하는 건 결국 그런 사회 경제적인 계급을 지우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다음에 상혁 학생이 준비한 우리 정의당의 교육정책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정의당이 내놓은 정책은 좀 더 근본적이고 또 앞서 말씀하신 두 분과 좀 결이 다른데요. 크게 저는 세 가지 정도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대학 평준화와 또 학력학별 차별 금지, 그리고 학생 인권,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키워드를 잡았는데요. 우선 대학 평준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로드맵이 있어서요. 우선 공영형 사립대를 육성을 하고요. 또 공영형 사립대와 국공립대 간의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하나의 큰 이제 통합 대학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 초반에는 이제 공동 이제 수업, 그 다음에 그 안에서의 전학 이동, 그 다음에 학점 교류, 교육 공동 교육과정 이런 것들을 실시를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공동 학위로 가고, 그다음에 궁극적으로는 공동 선발로 가서 이제 대학을 전원 평준화해서 수능을 이제 자격고시화 시켜서 수능에서 일정 점수 이상을 받으면 모두가 이제 대학을 갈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게 큰 그림이고요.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건 학력학벌 차별 금지인데요. 학력학벌 차별 금지법을 제정을 해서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전부 블라인드 입시를 의무화하고요. 또 일정 규모 이상의 기업에 대해서도 이제 블라인드 채용을 의무화하는 걸 넣어서 학력 계급, 학벌 계급을 청산하겠다 이런 내용을 밝혔고요. 또 학생인권법을 도입해서 학생 자치기구를 법제화하고 또 학교 운영위원회에 학생 참여를 보장하도록, 또 전국의 일부 지역에만 있는 학생 인권 조례를 법 차원으로 이제 올려가지고 전국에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교육 공약의 주요 내용입니다.
학생 인권법 어떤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학생 자치기구가 좀 더 강화가 되고요.
그 학교 내에서요?
네, 학생회라든가 이런 학생 자치기구가 더 활성화되도록 하고요. 또 학교 운영위원회에 학생이 참여해서 의견을 개진할 수 있다라는 점이 달라지는.
규범 학생과 태진 학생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정의당이 역시나 정의당답게 큰 어떠한 어젠다, 이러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걸 잘 제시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저도 이건 처음 알았습니다. 학생 인권 조례가 추진되지 않은 지역들도 있기 때문에 학생 인권법으로 더 인정해서 학생들의 자치나 학생들의 인권을 교육 현장에서 뭐 보장해야 되겠다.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학력 하별 차별 금지에 관련해서도 저도 그렇고 이러한 방향으로 당연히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디테일 면에서 잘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대학 평준화 같은 경우는 이제 프랑스의 형태거든요. 다만 이것이 우리 한국에서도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좀 긴 시간이 필요할 거고, 그렇지만 어젠다나 방향 면에서는 오히려 더불어민주당의 어른들께서도 배우셔야 될 정도로 굉장히 바른 방향의 공약을 내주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 네. 규범 학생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국민이 있기에 국가가 있고 학생이 있기에 학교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학생회장이나 부회장이 솔직히 학교에서 목소리를 내기가 힘들어요. 혹시 학생회장이 학교에서 목소리 내시나요? 안 내시죠? 바뀌는 네.
내긴 하는데 막 크게 바뀌는 것 같지도 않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우리 학교들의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학생 자치기구 활성화 같은 경우에서는 굉장히 진짜 높게 사고 싶은 공약이고요. 하지만 이 대학 평준화 같은 경우에는 현실을 보는 게 아니고 약간 이상을 보고 있지 않나, 아니면은 앞선 선거에 있어서 어떤 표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닌가. 왜냐면 이거 대학 평준화는 솔직히 지금 진행하기에는 전혀 불가능한 거거든요. 이런 것에 대해서는 좀 더 정의당에서 검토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새 당의 교육정책 들어봤는데요. 연주 학생 이렇게 다 들어봤어요.
네.
설득이 좀 되나요?
저는 아무래도 정의당 정책이 되게 많이 끌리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광대가 승천하네요, 하늘로.
갑자기 확. <laughs> 태진 오빠 말했던 것처럼 약간 디테일이나 이런 거를 막 검토하긴 해야겠지만 그래도 정의당의 정책 이런 게 되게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왜요? 정의당이 좀 잘 짚어준 것 같다라는 게 혹시 있었나요?
학생 인권법 같은 게 저희 학교도 이제 모든 학교처럼 학생회장, 뭐 부회장 이런 걸 뽑고 항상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상 그거를 뽑는다고 해서 크게 막 달라지거나 공약도 다 거기서 거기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학생 인권법에서 되게 큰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저는 교육이라고 생각을 해서 뭐 공부하는 거에만 집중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관심이. 근데 이제 학생들의 자치활동에 관해서도 굉장히 생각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부분을 정의당에서 잘 공약을 해준 것 같아요. 잊지 않겠습니다.
<laughs> 정의당.
<laughs> 오, 두 분 박수를 쳐주시네요.
아, 제발 민주당 어른들께서 정의당의 정책 공약을 제발 좀 공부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근데 민주당에서 뭐가 그렇게 아쉬운데?
그 정의당처럼 조금 더 세세해지셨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항상 저는 있거든요. 고등학교, 중학교 친구들이 투표를 하는 건 아니지만 중학교 안에 있는 문제도 사회 문제이고 작게는 초등학교 안에 있는 문제도 사회 문제인데 그런 점에서 더 많은 관심을 쏟고 계시다라는 거는 항상 느껴왔었고 이번 교육정책 면에서도 그런 점이 부럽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받아서
태진 학생이 이렇게 자기 당에 대한 아쉬운 부분을 얘기를 해줬으니까 다른 두 분의 생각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 혹시 우리 당의 이런 교육 정책 조금 아쉽다 하는 게 있을까요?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에 대한 정책은 어떻게 된 게 국민학교 수준의 그것보다도 못한 정책을 내는지 학생들을 위한 정책이 다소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각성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의 생각이 이렇습니다. 상혁 학생은.
저희는 아쉬운 부분은 별로 없고요. 네. 아니, 정의당은 이번에 청소년 공약을 만들면서 전부 다 청소년 당사자들이 만들었어요. 당내에 있는 당내 부문기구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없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별로 없습니까?
네.
성범죄 영상을 찍고 유포하는 행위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이.
그리고 최근에 정부에서는 데이트 삼진 아웃제를 근데 세 번이나 이게 피해를 받는 게 말이 됩니까?